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동방박사의 예방이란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은 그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하는 그 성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주 대상자가 유대인이죠. 유대인이다 보니까 다른 복음서들하고 차이가 있는 것은, 다른 복음서들은 그 히브리 말을 하면은 번역하면 이런 표현이 좀 많이 나와요. 근데 마태복음 별로 안 나와. 뭐 조금밖에 안 나오고, 주로 이제 유대인의 관습과 유대인의 그 생각을 따라 가지고 그 습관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기록해주는 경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한 복음서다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유대인의 복음서, 유대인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그 메시아 <clears throat> 예수님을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뭐 마태복음 열자마자 족보부터 나오잖아요. 왕의 계보가 나온다고. 이렇게 왕의 계보를 이어져 온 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께서 나실 때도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요셉에게 알려지게 되고, 그래서 요셉이 아내 마리아를 데려오기를 이렇게 주저하지 않게끔, 그래서 잘 보호할 수 있도록 이렇게 메시지를 전해주고, 그래서 <clears throat> 베들레헴에서 뭐 호조하러 갔다가 거기서 이렇게 출산을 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거기서 얼마 동안 그 베들레헴에 머물러 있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는 동안에 이 동방에서 그 동방박사라고 그러면은 마고이라는 <laughs> 표현을 쓰는데, 아마 저기 바빌론 지역에 있는 거기에서 이렇게 별을 연구하던 천문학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들이 별을 보고 아무래도 유대인의 왕 그리고 메시아가 태어날 거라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건 사실인데, 아마 바빌론에서 또 바빌론이라든지 페르시아라든지 거기서 영향력을 많이 끼쳤던 다니엘 같은 그런 선지자도 있었고, 그런 분들에 의해 가지고 메시지가 전해지고 신앙이 갖춰져 있던 그러한 사람들의 후손, 쭉 이어온 후손이 아니었을까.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clears throat> 그 미가서에 나온 그 예언서까지는 다 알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다윗의 그 언약이라든지 메시아가 태어날 거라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라는 그러한 그 사상을 가지고 있었는데 잊지 못했다 보니까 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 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왕들이 이렇게 찾아올 때 왕들이란다. 그 왕의 계보기 때문에 왕의 그 복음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복음서이기 때문에 왕이 태어났는데 국제사절단이 안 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동방박사가 찾아와서 예방을 하는 거죠. 다른 데는 안 나오지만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이유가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왕이 갖춰야 할 그러한 조건을 뭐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나름대로 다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국 사절단이라고 볼 수도 있죠. 뭐 왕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clears throat> 예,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몇 명일까? 뭐 이게 여러 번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알지는 모르죠. 예물이 세 가지다 보니까 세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분들은 그 페르시아 그 지역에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세 사람 가지고 그렇게 여행을 할 수가 있을까? 못할 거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것도 수종하고 받들고 뭐 보하는 이런 사람들이 거느리고 세 사람이 웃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쨌든 간에 그 많은 사람들 다 포함해가지고 한 20, 30명이 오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을 하고 있던데 그것도 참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 박사들은 뭐 소수라 할지라도 뭐 서너 명이 된다 할지라도 그래서 뭐 넷째 박사 해가지고 또 얘기를 만드는 그러한 사람도 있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주 박사들은 뭐 몇 명이라 할지라도 그 수행원들은 또 한 20, 30명 다 수행을 하고 따랐어야, 그래야 뭐 먹는 거라든지 보급품이라든지 가다가 뭐 도적질 만나면 대항할 수 있는 상황이라 된다든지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일행은 한 20, 30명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오늘 이제 성탄절이고, 성탄절마다 이 요한 마태복음을 이렇게 읽게 되는데, 읽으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장 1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그래서 헤롯 왕 때, 이 여기서 말하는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표현을 해요. 유대 그 이스라엘 지방을 다 이렇게 통치권을 얻어가지고 통치를 하는 그 이 왕인데, 그래서 헤롯 대왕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헤롯이란 사람이 이두메 출신, 에돔 출신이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에돔 출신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정통성의 시비가 계속 걸리는 거야. 유대인들이 인정을 안 해.
유대인의 왕은 당연히 다윗의 후손이어야 되는데 이두메 출신이 무슨 왕으로 해 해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반발을 하니까 이 왕은 헤롯은 나름대로 이렇게 관찰력이 있어가지고 유대인들이 뭘 좋아하나 생각하다가 성전을 되게 목숨보다 아끼는 것을 생각하고 성전을 지어줘. 아주 화려하고 크게 증축 해주는 거예요. 원래 스룹바벨 성전이 있는데 거기에서 더 증축해가지고 보완해가지고 아주 크게 화려하게 새로 지어줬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왕노릇을 하고 있는데 이 왕은 너무나 이게 권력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권력욕이 너무 무시무시한 거예요. 그래서 뭐 자기가 평생 갈 거라고 뭐 생각했겠지만은 예수님 태어나는 그 해에 죽었어요. <laughs> 결국은 결국에 죽었는데 이 헤롯이란 왕은 얼마나 권력욕이라든지 이게 그 권력 욕심이 강하냐면은 아무런 이렇게 반역 기미도 없었어요. 그냥 혼자 생각한 거야. 혼자 생각해가지고 만약에 반역을 일으켜서 내 자리를 나를 쫓아내고 왕이 될 사람이 누굴까 혼자 생각한 거예요. 혼자 생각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자기가 가장 아끼던 아내와 그 아내의 가장 똑똑하고 유능했던 그 아들이 있어요. 그냥 죽였어요. 자기 아내랑 아들을 죽여버렸어. 그냥. 이게 권력의 위협이 될 것 같으니까. 참 대단하죠. 어리석죠. <clears throat> 하여튼 그런 존재인데 그런 왕이 왕궁에서 이렇게 집권을 하고 있고 왕이 왕노릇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 왜 갔냐면 왕이 났으니까 예루살렘에서 당연히 나겠지, 왕궁에서 나겠지 라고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해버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동방에서 별을 보고 저거는 유대인의 왕이 난 징조야. 그러니까 이 별은 어떤 별이냐 해가지고 뭐 헬리의 성이다. 그 당시 날짜는 연도는 좀 안 맞아도 비슷하게 맞는 그 헬리의 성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아마 하나님께서 특별한 별을 보여주셨겠죠. 그러니까 천문학자들에게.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그 별을 보고 이렇게 동방에서 이렇게 열심히 예루살렘을 향해서 갔죠. 그러니까 별만 집중하고 따라갔으면은 예루살렘으로 안 갔겠죠. 바로 베들레헴으로 갔겠죠. 그러니까 예루살렘하고 베들레헴하고는 별로 멀지 않기 때문에 뭐 8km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걸어서 한 2시간이면 간다 그래요. 뭐 차를 타고 가면 15분, 뭐 10분, 15분만 갈 수 있고, 그 도로 상황이 뭐 우리나라처럼 안 좋다 그래요. 성지순례 갔다 온 분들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조금, 그러니까 어쨌든 차로도 15분은 간다고 그래요. <clears throat> 그러한데 어쨌든 별을 집중한 것이 아니라 내 상식을 집중한 거겠죠. 그러니까 왕이니까 당연히 예루살렘 나겠지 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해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 2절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그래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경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경건하게 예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니까 그 헤롯 입장에서는 얼마나 충격적이겠어요. 속으로 겉으로 표현하면 안 되지. 얼마나, 아니 나 말고 또 왕이 있어? 이런 어마어마한 막 눈이 튀어날 정도로 놀란 그런 상황에 헤롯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헤롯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경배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막 온 예루살렘이 소동할 수밖에 없겠죠. 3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4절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그래서 아, 이것은 그리스도를 얘기한다, 메시아를 얘기한다 라는 것을 금방 알아차리죠. 알아차려가지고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냐 라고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고민할 필요도 없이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해서 그 베들레헴입니다. <laughs> 해서 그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라는 그러한 그 선지서의 그 예언을 읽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읊어주는 겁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한 얘기는 가장 작다는 얘기죠. 그 고을 중에 가장 조그만 동네라는 얘기예요. 근데 가장 작지 않다는 얘기는 원래 규모는 조그만데 거기서 다스리는 자가 메시아가 나니까 결코 작은 고을이 아니다. 굉장히 중요한 고을이다. 굉장히 위대한 고을이다. 이렇게 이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규모는 가장 조그마다. <laughs> 유대 중에서 가장 작다는 얘기인 겁니다. 예, 7절입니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그래서 별이 언제 나타났냐 자세히 물었던가, 그래야 이게 몇 살 되는지 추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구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그래서 자세히 가르쳐주고 베들레헴에 있으니까 베들레헴에 가서 찾고 찾아가지고 만약 찾게 되면은 그 아기에 대해서 아주 사소한 정보까지 다 알려달라. 나도 가서 경배하겠다 하고 거짓말을 하죠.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머물러 섰는지라. 그래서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이렇게 나왔는데 예루살렘을 왕궁을 빠져나왔는데 그때 별이 문득 나타났다는 얘기는 그때 별을 발견했다는 거죠. 별이 없어졌다가 나타났다라기보다는 계속 별은 있었겠지. 그 박사들 위해서 이렇게 인도를 하고 있었겠죠. 박사들이 주목을 안 했을 뿐인 거지. 그래서 무조건 예루살렘을 찾아가가지고 온 예루살렘 소동하게 만들어 놓고 그래서 나와가지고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가 아닌가벼 <laughs> 이런 이렇게 아재 개그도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여기가 아니구나 하고 나와서 다시 하늘을 쳐다보니까 별이 그대로 발견되고 인도되어서 그래서 이제는 별만 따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베들레헴 예수님이 있는 곳에 머물러 섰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10절 저희가 별을 보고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그래서 어쨌든 이 박사들은 그 왕으로 메시아로 이 세상의 메시아로 태어나신 그 왕에게 예방을 하고 경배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경배하기 위해서 찾아왔기 때문에 그 왕을 찾을 수 있는 그 별을 다시 봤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죠. 그래서 이 박사들은 기쁨과 감격으로 그 왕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 진짜 전혀 예상을 못하고 있죠. 그래서 집에 들어가 11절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기 때문에 세 가지 예물을 드렸기 때문에 세 사람이라고 하는데 세 사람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어요. 여러 명의 박사들이고 아마 박사들은 그래도 그렇게 수십 명은 아니라 할지라도 몇 사람 주도하는 분이 있겠죠. 주도하고 같이 이렇게 연구하는 분들이 있겠죠. 그렇지만 수행원들은 많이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물 드린 이 예물을 왕께 나아가는데 빈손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또 외국 사절단인데 당연히 예물이 있어야 되죠. 있어야 되는데 왜 황금이고 유향이고 몰약일까? 그래서 그게 의미를 많이 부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황금은 왕권을 이렇게 상징한다는 거죠. 왕권을 상징해서 왕으로 오신 메시아, 이렇게 왕권을 상징하는 것이고, 또 유향은 아주 귀한 향품인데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사람들이 뭐 이렇게 많이 저는 뭐라 그러지? 요즘 말로 어? 향수라고도 말할 수 있는데 향품인데 정말로 귀한 향품이에요. 근데 이 유향은 그 예수님의 신성을 이렇게 그 상징하면서 선지자를 상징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왕, 선지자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을 상징하면서도 선지자 직분을 상징한다, 이렇게 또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몰약은 이렇게 주로 몰약을 어디에 쓰이냐면 이것도 굉장히 귀한 것인데 시체에 발라서 시체가 썩지 않도록 하는 것이 그 몰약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몰약은 예수님의 인성을 상징하면서 이 죽음을 이렇게 뭐 시체에 바르는 것을 상징하기도 하니까 제사장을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왕, 선지자, 제사장 직분이 다 있는 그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상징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12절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래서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고 천사의 지시를 받아서 다른 길로 예루살렘을 거치지 않고, 그 베들레헴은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에서 약간 동남쪽에 있어요. 아마 그 북쪽에서 왔겠죠. 이제 예루살렘을 들어와가지고 내려왔으니까 아마 남쪽으로 해가지고 사해 밑으로 이렇게 삥 돌아서 가버렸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다른 길도 있으니까 어쨌든 예루살렘을 거치지 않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사들은 돌아가 버렸고, 헤롯은 오매불망 오기를 기다렸는데 며칠이면 올 것 같은데 며칠도 안 오고 몇 달 기다려도 한 달, 두 달 기다렸겠죠. 안 오니까 사절단에 와가지고 몇 달 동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뭐 얼마 있다 갔겠죠. 뭐 있어봐야, 오래 있어봐야 한 달 정도는 있을 수 있다 할지라도 뭐 그 정도 있었는데, 그래서 속은 줄 알고 그 박사들이 언제 몇 달 전부터, 그러니까 그 페르시아 지역에서 여기까지 유대까지 올라 그러면은 몇 달 걸리겠죠. 몇 달 걸리고 좀 뭐 천천히 오면은 뭐 연 단위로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2살 정도 됐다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게 해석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2살이면 충분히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태어나신 분이 2살 아래로 그 한정을 지으면은 충분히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나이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2살 아래로 베들레헴과 그 지경의 아이들 다 이렇게 유아 학살을 하고 죽이게 됐는데, 이 본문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자주 얘기를 합니다만은, 제가 군대 갔을 때 처음 듣던 게 질문이라 가지고 한참 당황하다가 조금 생각나서 질문 바로 이제 답변을 드렸습니다만은, 아니 예수님 나쁘다, 하나님 나쁘다, 왜 예수님만 피하게 해가지고 애들만 살리냐, 애들 다 피하게 했어, 애들 다 살리지, 예수님만 살리고 딴 애들 다 죽게 하냐, 나쁜 거 아니냐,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그래서 한동안 갑자기 질문해가지고 좀 멍했는데, 그래서 다시 이제 하나님께 지혜를 주셔서 이제 답변을 했어요. 그 헤롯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악독한 사람이냐 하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권력욕이 이게 집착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을 눈을 피하려고 그 베들레헴 지경에 있는, 베들레헴과 베들레헴 지경에 있는 아이들을, 뭐 베들레헴에 있는 아이들을 다 피신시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고. 아마 유대에 있는 그 아이들을 다 죽여버렸을 거라고. 그랬더니 오, 역시 <laughs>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베들레헴과 그 지경에 있는 그 아이들이라고 해봐야 한 20, 30명 될 거예요. 많이 잡아봐야. 베들레헴 자체는 또 이렇게 그 뭐 마을이 그 유대에서 가장 작은 동네이기 때문에 몇 명 안 되고 열 몇 명밖에 안 되겠죠. 그러니까 그 지경까지 다 포함해봐야 100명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한 20, 30명, 40, 50명 이렇게 많이 잡으면 그렇게 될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 들어요. 근데 유대에 있는 아이들 다 포함하면 그때 인구가 그렇게 안 많다 하더라도 한 20, 30만 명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 20, 30명을 살리려고 하다가 걔들도 살지도 못하겠죠. 옆으로 피한다 할지라도 다 죽일 건데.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생각나고, 또 성탄절 될 때마다 제가 대본 쓰기도 하고 연극한다고. <laughs> 근데 이때 이 장을 보고 어떤 대본을 썼냐면 예수를 찾는 사람들 해가지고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의 그 찾는 목적이 똑같이 찾는 모습을 보이는데 다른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동방박사들은 정말로 경배하고 기쁨으로 감격으로 찾아가가지고 예물을 드리고 그 왕으로서 예우를 다 드리는데, 그 예수를 죽이려고 찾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죽이려고 없애려고. 그리고 또 한 부류는 아무런 관심 없는 부류도 있어요. 가장 기뻐 받아 맞이해야 하겠구나라고 생각되는 그 제사장들이라든지 서기관들이라든지 성경을 잘 아는 자들은 오, 메시아가 왔다 하면 환영해 가지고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이렇게 환영해야 되겠다, 환영할 것 같다 이런 생각 드는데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왕이 물으면 왜 거기서 난다 그래요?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돼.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찾는 것이, 찾는다는 행동이 같다고 해가지고 다 같은 목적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찾는 것이 우리의 온전한 모습이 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박사들이 들어가서 그 아기께 11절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함께 있는 것을 봤지만은 아기께 경배했다는 거예요. 마리아에게 경배 안 했어요. 그러니까 마리아 숭배 사상이 옳지 않다는 거예요. 그 성경을 근거로 본다면은. 그래서 천주교에서 마리아 숭배 사상을 자꾸 강요를 하는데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기께 경배하고 그 아기 예수가 우리의 메시아고 우리의 왕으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애굽으로 피해서 다시 돌아올 때도 크게 이제 마태는 어디에 비유를 하냐 하면은 유대인들이 그 요셉 때 애굽으로 들어갔다가 또 430년 후에 출애굽 하잖아요. 출애굽의 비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출애굽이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신했다가 다시 들어오는 그것을 이렇게 예언하는 것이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그 나사렛 동네에 와서 살았는데 뭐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 베들레헴에서 살려고 하다 보니까 뭐 헤롯 아켈라오, 그러니까 헤롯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그 분봉왕으로 있다는 것을 듣고 그 사람도 굉장히 악독한 사람인데 무서워서 원래 나사렛 동네로 갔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이란 동네가 예수님이 은둔해서 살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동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나사렛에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 너무나 무시받는 동네고 가난한 동네고 무시받는 동네고 관심 자체가 없는 동네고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아무런 관심도 없는 뭐 영향력도 못 미치는 그런 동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이게 자라나는 것이 훨씬 안전하게 예수님께서 사역 시작할 때까지 자라날 수 있는 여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베들레헴에서 그대로 베들레헴에서 살았다 그랬으면은 아마 살지도 못했지 않았을까. 얼마나 죽이려고 암살하려고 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들어왔을 것이며, 그러므로 인해 가지고 주변에 있는 관계된 모든 사람들이 부모들 다 죽고 형제들 다 죽고 살았다 할지라도 이런 비참한 상황이 되고, 계속 주목하다 보면 뭘 하나만 해도 연결고리 걸어가지고 그냥 다 없애려고 하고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 돌아와가지고 살았던 그 예수님은 가장 안전하게 또 사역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기간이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clears throat> 동방박사의 예방을 받은 그 예수님을 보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 중에 동방박사와 같은 정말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경배하고 받아들이고 영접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야지, 그 예수님을 이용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욕심을 챙기려고 하고 권력을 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상업을 해가지고 뭐 이익을 챙기려고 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해만 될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진심으로 예수님을 다 맞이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은혜와 복을 베푸심 감사드립니다.